안녕하세요. 이곳은 대전 대덕구 오정동이고요. 한남대학교 부근입니다. 한남대 쪽문과 약 1분 거리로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이동을 하는 로드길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지금은 점심시간을 지나서 방문을 했을 때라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점심시간 정도에 방문하시면 정말 굉장히 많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출입구가 두 개가 나 있는데 한쪽 출입구는 계단으로 출입이 가능하고요. 다른 한쪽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19억 5천이고요. 상세 임대 내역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부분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한 상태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층마다 한 개씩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네.